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저희 여기 열쇠 뽑기 해볼 텐데 열쇠 상품에 아주 초거대 의문의 형체가 들어있어서, 아, 상품이 들어있어서 해보렵니다.
네, 일단 열쇠가 그래도 원래 다 이쪽에 몰려있는데 이쪽에 이미 두 개가 좀 돼 있고요.
<laughs>
여기도 세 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음.
그렇구만. 일단 저 돼지는 굳이 뽑지 않아도 될 것 같고.
왜? 나 대면 뽑지 뭐.
그래, 뭐 되면 되면 요거야?
근데 원하는 상품이 요거래요, 요거. 아니야?
아, 나 잘 모르겠어. 요 조그만 것도 의심되거든? 그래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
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
네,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얘가 몇 번인지 보이지가 않아서.
나 해봐.
어, 딱 보이면 딱 바로 아는데 열쇠가 안 보여요.
어, 안 보여. 얘를 한번 건드려봐도 되는 거 아닌가?
아, 저 큰 거? 그렇긴 하지.
오!
오, 오, 오 번. 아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아!
이거 맞아.
교체가 돼버렸네.
이거 맞아. 그래도 나, 아, 아, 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헤헤. 얘 왜 이렇게 안
지금 왜 이렇게 하는데요?
으쌰! 나쁘지 않죠? 아까비.
아이고.
근데 지금 괜찮거든? 충분히 할 수 있을 듯. 아니, 시켜 조금.
뭐야?
어우, 됐다, 됐다. 나쁘지 않다. 아!
응, 아빠.
아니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열심히 흔든 거 치고 잘 안 흔들리는데요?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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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흔들려, 지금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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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나이스. 쇼. 자, 좀. 제 타이밍은 대충 알거든요, 그래도.
저 뒤로 오는 것 같은데.
음, 괜찮아, 괜찮아. 갑시다.
아!
야! 잠깐, 잠깐.
사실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여기 오기 전에 김고니의 똥손을 경험하고 왔거든요, 여러분.
진정해. 오늘 똥손의 날인가 설마 안 돼. 어, 이것도 왜 잡아?
아, 냅둬, 냅둬 그냥.
어, 어.
그래서 설마 여기서도 그러라는 건 아닌가 지금 약간 보면서 걱정되는데요.
좋습니다.
말리세요. 하지마! 안 잡겠다.
안 잡을 것 같은데? 안 잡았지?
어.
Good.
저 세워져 있으니까 방향 반대로 하겠죠?
네, 아니요. 얘는 작아서 반대로 굳이 안 해도 됩니다.
그렇군요.
어. 좋아요.
뒤로, 뒤로.
음. 아니, 옛날에, 아, 최근에 왔을 때 여기가 오히려 뒤가 잘 안 됐는데 이제는 옆이 잘 안 된다? 뭐가 이게 바꾸나 봐.
그렇군. 아, 그런 게 돼.
어, 그럴 수 있지. 모터만 바꾸면 되는데.
아.
어, 계속 바꾼 것 같아.
쉬야.
음. 이상한데? 그냥 왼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?
아니야.
그럼 좀 더 오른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?
됐다. 이제 뒤로 옆으로 가면 된다. 와. 이야! 어,
똥손 저리 가라! <laughs> 똥손 퇴치!
가자. 이번에는 으아! 아우 진짜. 좀 뒤로 가야겠네.
조금 전에 정말 최악을 경험하고 왔거든요, 여러분.
됐다. 아니. 아, 아, 좀 불안한데 옆으로 가는 거 근데. 그렇지 않아?
왜? 괜찮아.
뒤로 가야 될 것 같아.
괜찮아.
뭐 괜찮아. 뒤로 가야 돼, 뒤로. 그렇지. 호호호호. 다, 다 나왔다.
과연!
아, 됐다. 나왔습니다.
자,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죠. 아!
아니, 어, 진짜 뽑기 하면 안 되겠다.
스타치 기회. <laughs>
심하긴 하네, 좀 내가.
가겠다. 이게 되게 살살 쳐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런가 보다. 아, 근데 살살 치면 이거 또 애매한데. 이거 잘못하면 위에 딱 튕기는 순간 저 멀리 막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아, 쏟아져 빨리 해야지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 극혐이다, 진짜. 내 하는 거 진짜. 아우, 짜증나.
가라, 뒤로! 오!
이것도 뭐야? 와.
<laughs> 와, 레전드 진짜. 아찔할 뻔했다.
아, 영원히 뽑기 접을 뻔했다, 진짜.
와. 어, 깜짝이야. 얘는 그래도 가벼워서 금방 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어. 가자.
쉽게 뒷발! 쏘세요!
왜 이렇게, 어. 오케이. 어, 어, 불만이 많네, 내가. 자, 갑시다, 갑시다.
아이고! 오!
시원찮다, 좀 이것도, 느낌이. <laughs> 어, 좋다.
아, 뒷발 좋다.
아, 나이스.
오! 딱 저렇게 뒷발에 들어가면 사실 저거는 앞으로 튕겨가는 건 쉽거든요? 방금처럼.
맞아.
근데 이제 단점은 반대로도 튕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되는 나오겠다.
어! 와, 어, 뭐야?
우와!
오! 아니, 또 버튼이, 아, 아, 봐. 방금 안 눌려. 지금은 방금 렉 걸린 거네. 버튼이 안 눌렸어. <laughs> 진짜 안 눌렸잖아, 근데. 어, 어, 어.
알아, 알아, 봤어.
어, 나 진짜 억울할 뻔했네. 와.
아,
스트레스 완전 만땅으로 받을 뻔했네.
아.
비켜!
<laughs> 오빠, 얘가 육 번 아니야?
육 번. 어, 맞아. 어, 제가 육 번이었어?
어, 얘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! 아, 이상한 거 뽑고 있었네.
이때까지는 지금까지 워밍업이었고요, 여러분들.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 고니의 오 번, 육 번.
육 번 뽑기, 육 번 뽑기. 아까 저게 맞다며, 오빠.
아, 나 오 번인 줄 알았어.
오늘, 오늘 진짜 위험하네.
좀 위험하긴 하다. 나이스!
어, 그래도 그 작은 것만 같다. 아, 잠깐만!
그러니까. 아, 진짜 이건 아니지. 오케이. 와, 진짜 잡았으면 진짜.
저희가 진짜 조금 전에 <laughs> 이제 다른 밖에 촬영하고 와서 이게 약간 조금 더 약간 격양된 느낌도 있어요, 여러분.
지금 약간 좀,
본인 멘탈도 약간 지금 <laughs> 양해 부탁드릴게요.
어, 좀 안 좋은 상태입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오늘 좀 분위기가 좀 별로다, 뽑기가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허!
아, 뽑기도 약간 그날 되는 날은 진짜 잘 되고, 어.
안 되는 날은 겁나 안 되거든요. 이런 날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일단 어, 큰일 나버렸구만 지금.
딱 요거만 뽑고 빨리 집 가자.
<laughs> 설마 이것도 내가 생각하는 그런 끔찍한 그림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좀 빠르게 투터치 할게요, 이런 거는. 혹시 들어올린다면?
어, 나이스.
나이스. 여기는 이거는 요, 요쪽으로 하는 게 맞겠지?
이건 들어올 일이 없다.
살짝 고무줄 딱 튕겨주면?
그래? 거, 어, 아야, 아야.
어? 왜 아니야?
어!
Yes!
잘 따라했다. <laughs> 이거 그냥 해가지고. 아, 저 돼지 녀석이 조금만 더 앞에 있었으면 할 텐데.
아이고, 레 어, 그러니까. 아, 돼지가 좀 아쉽네.
돼지 해볼래?
어, 만 원만 건드려 볼게요.
저 핫팩은 저거는 사장님이 그, 그거거든요. 폭탄, 폭탄?
아, 조금만 뒤돌아. 어, 살짝 나왔는데?
안 걸렸다. 저거를 약간 옆으로 이렇게 치면 안 되나? 그럼 그냥 저 뒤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응, 그니까. 한번, 한번.
오!
오케이. 자, 요 핫팩을 이제 살짝만 옆으로 치워준다면?
이 핫팩을 아니면 끌당해서도 그냥 들, 들어도
아, 끌당. 아, 그냥, 그냥 잡자. 그래, 그냥 잡아보자.
안 들릴 수도 있거든, 무거워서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좋고요.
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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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봐.
아예 안 들리네.
그냥 딱 위에서 잡아야 되겠다. 흔들지 말고.
응.
응? 아래쪽 잡는 말인데.
응, 아래쪽 잡아볼까, 그러면?
어.
알았어. 아래쪽 잡아도 될라나 모르겠네. 냐! 어.
안 되네.
이거 살짝.
돼지가 저걸 점프해서 넘어갈 텐데.
아, 그러네. 그럼 뭐 그렇게 해봐야지 뭐.
될까?
날 뭘로 보고 가능할 수도 있지. 아, 이거 반대로, 반대로 했다.
안 되다. 오!
오?
아!
아, 돼지 잡아야지.
아니 이거를 너 이거 빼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저거 돼지 잡으면 알아서 나오겠지.
돼지 잡으면 어떻게 알아서 나와 저게? 안 나오지? 생각을 해보세요.
최악이다, 최악.
최악이라뇨. 나 한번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데 나름.
<laughs> 오!
좋다. 저리 가.
아! 오늘 아무래도 이 손에 어, 불기랑 기운이 <laughs> 이 손을 그냥 크게 떼찌 떼찌.
발로 해야지.
<laughs> 뭐래.
<laughs>
아니, 저게 저렇게 되냐?
아, 아 진짜 이거.
돼지 잡아봐.
어. 아 그래 넘어갈 수도 있잖아. 만약에 혹시 잘 잡으면.
아, 어떡해. 오, 나와, 나와. 오, 뭐야?
어? 오 이건 또 무슨? 어?
어, 비켜지기, 비켜지기.
아니 하필 또 마지막에 이게 또.
아이고.
안해 안해 안해. 안 하네 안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늘 손 말고 발로 뽑기 할 뻔했어요, 여러분.
오 번, 육 번, 십구 번 뽑았어요. 미쳤다. 이천만 원짜리.
<laughs> 프리미엄, 프리미엄.
우와.
<laughs>
우와. 프리미엄 데일리 삼산 배양근.
왜 이렇게 소박해, 근데 얘가?
그러게 조그만. 삼산이, 삼산은 원래 작잖아.
아, 그래? 알았어. 그 다음에 다른 열쇠 뭐죠?
자, 오 번.
오 번은
<laughs> 먼저 착각해서 뽑은 거. 이게 좋은 건 줄 알고.
어, 어피치 수거.
어피치 수건.
자, 그리고 저희가 원했던 바로 요 상품은 짜잔!
짜잔.
요 인형입니다. 마이멜로디 아닌가?
초대형 마이멜로디다.
그니까 인형 진짜 커 보이는데요?
맞아요. 완전 커, 완전 커.
오, 크다 커.
우와. 우와, 진짜 커요. 이거 봐요.
어, 아이고.
우와, 우와. 굴러다니는 거 보소.
와, 크다 크다.
우와. 얘 진짜 크네.
인형이 되게 보들보들해 보여.
어.
오, 부드러워.
재질도 좋고요, 여러분들. 아주 귀엽습니다. 마이멜로디.
자, 아무튼 저희가 그래도 여기 사물함에서 그래도 큰 상품을 뽑았어요.
가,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똥손 때문에 어, 이것도 오 번 했는데 뭐 어쨌든 다행히 자, 마무리를 했습니다요.
아, 그니까.
허허허.
네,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또 손 치워.
안녕.